거래를 하기 위해서는요, 이쪽이 조금 힘들더라도 상대편이 얼어붙도록 밀어붙여야 되잖아요.
음.
그럼 상대편은 얘기해요.
그쵸.
너도 쫄리잖아. 그럼 여기서는 치킨 게임이 가는 거죠.
아하.
여기서 이제 힘들다고 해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음.
잠시의 혼란은 있을 수 있다. 그렇지만 그게 이쪽을 굴복시켰기 때문에 미국이 중장기적으로 제대로 성장할 수 있는 그 공정을 실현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음.
이런 생각인 거죠.
음.
그러니까 컨셉을 따지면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 그런 컨셉으로 볼 수가 있죠. 지속 가능한 성장을 갖다가 담보하기 위해서 관세로 상대 국가를 무너뜨리고 재정 적자를 갖다가 민간의 지출로 실현해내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일정한 기간의 디톡스, 결국에는 이 해독을 하는 기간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음흠. 음.
근데 이제 컨셉은 되게 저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문제가 하나가 있죠.
음. 음. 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오늘은 오건영 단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단장님.
네네. 아, 예.
<laughs> 단장 그러면 이제 뭐 약간 응원단장 뭐 이런 거 생각나는데 어떤 단에 이제 장이 되신 건가요?
아, 그렇죠. 그러네요, 또. 아, 저기 이제 요번에 이제 신한 프리미어 패스파인더라고 해가지고요.
패스파인더.
신한은행하고 증권하고 전문가 그룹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근데 그렇죠.
전문가들을 모아서 그룹핑을 하나 해서 예, 고객별로 해서 우수 고객들한테 이제 맞춤형으로 전문가 그룹이 이제 몇 명 이제 분야별로 이제 상담 서비스, 컨설팅이라든지 세미나 같은 서비스하는 그런 조직을 만들었어요.
아. 어. 길을 찾아주는 거구나.
네, 그렇죠. 그래서 길잡이 역할을 하는 그런 이제 조직에 단장이라는 표현보다는 실질은 총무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아, 총무.
그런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근데 워낙 이제 신한에 증권도 있고 은행도 있고 거기 전문가들이 진짜 많은데 거기에 이제 단장 이제 빰빰빰 막 이렇게 해가지고 길을 찾아주는 <laughs> 응원도 하고.
아, 예, 예, 그렇죠. 예, 아, 예, 그 응원은 또 응원도 하네요. 예, 그러니까 대, 예, 그러니까 높은 사람이라기보다는 총무 겸 응원단장 뭐 이렇게 어, 조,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써먹겠습니다.
그리고 엄청 바쁘실 텐데 또 이거 언제 또 책을 내셔가지고 제목이 이번에는 또 환율의 대전환입니다.
아, 예.
네, 이번에 이 쓰신 책은 어떤 내용이에요?
아, 아마 이제 저기 이제 대표님께서도 아마 오 년 전하고 삼 년 전하고 지금을 또 비교해 보면은 오 년 전에는 이제 주식을 해야 된다라는 동학개미 운동이 컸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삼 년 전부터 이제 미국 주식 쪽으로 이제 많은 자금이 좀 이동하기 시작을 했어요.
맞아요. 많이 옮겼고요. 음.
그리고 이제 아마 저도 알기에는 이제 대표님께서도 그 미국 주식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하신다고 말씀드렸는데 아마 이제 지-, 앞으로도 그렇고 이미 삼 년 전부터 나타나는 변화는 크로스보더의 투자가 이제 개인들한테 열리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우리나라 뭐 제가 주식은 잘 모르지만 하이닉스 투자해서 삼십 퍼센트 벌었다.
음.
근데 마이크론 투자해서 삼십 퍼센트 벌었다. 그럼 둘 다 삼십 퍼센트니까 꿀릴 게 없다. 이게 아니라 이제는 환율을 다 감안해서 수익률을 다 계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아하. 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유, 환율 감안하니까 미국 주식이 좋네. 이제 이런 얘기가 들어가는 건데 잠깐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그, 결국에는 우리가 포트폴리오에 해외 자산을 담아야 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해외 자산을 담아야 될 때 하나의 벽은 결국에는 우리가 환율을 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포트폴리오의 해외 자산은 결국에는 우리나라 원화 표시 자산이 아닌 다른 나라 통화 표시 자산이고 얘를 통화의 분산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럼 우리가 아무래도 환율에 대한 내용들을 좀 인지를 해야 되잖아요.
음흠. 음.
근데 이제 환율에 대해서 교과서적인 내용들도 있지만 환율이 어떻게 흘러왔고 기존하고는 어떻게 변해가는지 요런 얘기들을 좀 해보고 싶었어요. 특히 최근 같은 경우가 원달러 환율이 보면은 지금 매년 고점 계속 갱신하면서 올라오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다들 생각하시는 게 그럼 언제쯤 환율이 안정될까 하는데, 말씀을 들어보면은 환율의 안정이라는 개념 자체가 이 물어볼 때 이거 좀 안정적인 환율은 얼마입니까?
어.
라고 할 때 다들 기준도 다르고, 그리고 환율에 대해서 생각하는 관점 자체도 다들 다른데, 지금 우리나라의 현재 경제 상황의 변화가 향후의 환율의 흐름을 지금까지와는 좀 다른 모습을 그려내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달러의 환율의 대전환이라는 컨셉을 하나 잡았고, 두 번째는 일본 엔화 같은 경우는 아베노믹스 이후에요 십 년 이상 약세를 보여왔어요.
어. 아. 네. 음. 음흠.
근데 이제 결국에는 과유불급이라는 말도 있고 변증법이라는 것도 있는데, 결국에는 무언가 하나의 이슈가 너무 극단으로 치달아서 그 모순이 극에 달했을 때 반대급부가 나타나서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낸다는 게 예를 들어 변증법이라고 한다면, 엔화의 극단적인 약세 역시 오히려 반대편의 이슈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음흠. 음흠.
그래서 엔화의 극단적인 약세가 십 년 이상 이어지면서 나타나게 되는 큰 틀의 변화, 그게 뭐가 있을까라는 걸 갖다가 엔화 편에서 다루고 있고, 마지막으로 금 가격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사실은 금에 투자하는 거 그렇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얼마 전까지 없었어요.
음. 음흠.
근데 최근 일, 이 년 만에 확 등장하셨는데, 어, 사실은 이제 뭐 저도 이효석 아카데미에 출연해서 말씀드렸지만, 예전에 이제 제가 이천이십 년에 오 년 전에 쓴 책이 부의 대이동이라는 책이 있었고, 그 책에서는 그 결국엔 주제는 금사라 이거거든요.
그쵸. 음. 네.
근데 뭐 금 가격이 많이 뛸 거니까 사라가 아니라 포트폴리오에 필수로 담아야 되는 자산이 금이다라는 이제 그런 컨셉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었어요.
음. 음흠.
근데 요즘은 이제 또 금에 대해서 굉장히 또 많은 관심들이 있다 보니까 금이라는 걸 어떻게 좀 바라봐야 될지, 그래서 달러하고 엔하고 금 요 세 가지를 갖다가 큰 틀에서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그 구조적인 변화를 환율의 대전환이라는 책에서 좀 담아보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와, 근데 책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냥 다 얘기해 주셨네요. 너무, 너무 깔끔하게 그냥 야, 달러, 엔화, 골드 이거 왜 봐야 되는지 이거 진짜 잘 봐야 됩니다, 여러분.
아, 예. 아, 예. 아.
그래서, 어, 구-, 궁금하신 분들은 환율의 대전환이라는 책인데, 그러니까 환율의 전환이 아니고 화-, 대전환이에요. 그래서 책도 내용이 어, 그냥 알차가지고 한 오백 페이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네네.
예.
아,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근데 이제 그 그 출판사에서 이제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 이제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스무 분께 이게 그 선물을 드리기로 했거든요.
아, 네네.
아. 밑에 있는 댓글, 어, 응원 당자님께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laughs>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질문을 그러면 이것부터 해볼까요?
네네. 네네.
어쨌든 우리가 해외 주식을 포함해서 해외 자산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저는 이거는 좋다고 생각해요.
네네.
왜냐면은 어, 우리 그 개인들, 우리나라에 있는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좀 뭔가 요즘에 그런 생각이 드실 것 같다는 게 좀 섭섭하다, 외롭기도 하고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아니 국민연금 뭐 개혁하는 거 보면 어? 어, 아무도 나를 지켜주지 않는 것 같아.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제 환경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창용 총재님도 맨날 얘기하는 게 아, 잠재 성장률이 막, 막 많이 떨어져서 아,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의 환율이, 그러니까 원화가 어, 국제적으로 봤을 때 어, 구매력을 유지시켜 줄 수 있는가 이런 고민도 되는 거고, 그러다 보면 해외 자산을 가지고 있는 것은 저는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하는데 말씀하신 대로 결국 이제 환율이 중요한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워낙 요즘에 이제 엠티에스 이런 게 너무 잘 됐어가지고 내가 이게 달러로 바꿨다가 산 건지도 모르게 그냥 막 사줘버려요.
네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생각을 못 하거든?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하잖아요.
예. 네네.
그래서 어떤 관점을 좀 봐야 되는지 원화 관점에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 일단 첫 번째는요. 이게 환율에 대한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중장기적으로 우리나라 원화의 구매력이 어떻게 될까?
음.
그러니까 저는 이게 전망이라는 건 항상 틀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이유가요.
네.
지금의 상황이 앞으로도 이어진다라는 전제하에 전망을 하는 거잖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중간에 우리가 예측하지 못했었던 일들이 나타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예를 들어서 과거에도 보면은 엔화 전망을 했다가 갑자기 동일본 대지진이 터졌었어요.
그치. 예.
그랬더니 이 동일본 대지진 때문에 일본의 보험사들이 해외에 나가 있는 엔화를 다 빨아들였거든요.
음.
그러면서 미친 듯이 엔화가 강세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당황스럽죠. 아니, 엔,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엔화가 강세야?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음.
그러니까 엔화가 하도 많이 나가 있으니까 그런 건데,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걸 가지고 우리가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은 엔화 강세가 쉽지 않다고 봤는데 갑자기 예상하지 못했었던 이벤트가 터지게 됐을 때는 방향이 바뀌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돌아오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제외하고 결국에는 지금의 전망이라는 거는 현재의 상황이 이어졌을 때 앞으로 이렇게 될 거야.
음흠.
그 말씀을 전제로 하면 한국은행에서 잠재성장률 말씀해 주셨잖아요.
음흠. 음.
잠재성장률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성장판이 얼마나 열려 있는가의 문제거든요.
음.
지금 올해부터 향후 오 년까지 한국은행에서 바라보는 잠재성장률이 우리나라가 일 점 팔 퍼센트예요.
음.
일 점 팔 퍼센트 잠재성장률이면요. 아무리 성장을 갖다가 때려 부어도, 아무리 돈을 때려 붓고 해도 일 점 팔 퍼센트 성장하는 게 max란 얘기고요. 일 점 팔 퍼센트면 잘한다는 얘기입니다.
음. 음.
어, 그러면은 그 이상 성장할 수 있잖아.
이게 이런 거죠. 제가 예를 들어서 잠재 성장률이 일 점 팔 센티미터라고 해볼게요. 일 년에.
음, 음.
그러면 잘 커야 일 점 팔 크는 거예요.
음.
그러면 키가 좀 커보려고 막 먹잖아요.
음.
하루에 백 공기씩 먹으면 일 년 후에 오케이 일 점 팔 max로 컸어요.
음.
그럼 나머지 먹은 건 어디로 갈까요?
살로.
다 뱃살로 가 있는 거죠.
<laughs> 네, 부작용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그렇죠. 잠재 성장률이라는 게 낮아지게 되면은 과도한 경기 부양을 했었을 때는 뱃살이 찌는데 그 뱃살 같은 게 가계부채의 급증 내지는 부동산 가격의 급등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한국은행에서 바라보는 것 중에 이천삼십 년, 사십 년까지 가면 아마 이제 대표님께서도 굉장히 걱정하셔서 이제 말씀하시는 거겠지만 우리나라 잠재 성장률이 영 퍼센트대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영 점 육 퍼센트를까지도 막 예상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럼 일 년에 영 점 육 퍼센트 크는 거거든요.
음.
영 점 육 센티미터 큰다고 가정을 해보면, 근데 지금 예를 들어서 우리 지금 올해 일 점 오 성장한다고 전망하니까 다들 최악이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일 점 오 성장이 이렇게 힘든데 영 점 육이면 너무너무 고통스러울 거 아니에요.
음.
그럼 일 점 오라도 커보자고 생각해서 막 먹어요.
음.
근데 영 점 육이 max인데 일 점 오라도 커보려고 막 먹으면 뱃살이 더 찌죠.
부작용만 더 생기는 거죠.
그러면 우리나라가 앞으로 그러면 이십 년, 삼십 년 후에는 영 점 육씩 성장해요. 근데 최근에 미국 잠재 성장률 전망치 나온 거 보면 씨비오가 되게 보수적인 집단이잖아요.
음. 네네.
미국은 잠재 성장률이 미국의 제조업이 힘들다 보니까 잠재 성장률이 계속 내려오는 추세였어요.
음.
구십 년대 삼 퍼센트 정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천 년대가 이 퍼센트대 초반하고 지금 일 점 구까지 내려와 있거든요.
음. 음.
미국의 잠재 성장률이 우리나라보다 조금 낮았어요.
음.
근데 참고로 향후 십 년간은 이 퍼센트 정도 유지할 것 같대요. 그럼 우리보다 미국의 잠재 성장률이 높은 거거든요.
음. 그러네요.
예, 그리고 그 조금 높게 보는 씨비오에서는 이 점 영 퍼센트 보고 있거든요.
음.
근데 웰스파고 같은 데서는 저도 보고, 저도 보고 놀랬던 게 삼 퍼센트까지 보고 있어요.
음.
에이아이 혁명 같은 게 생산성을 제고하게 되면은 잠재 성장률이 삼 퍼센트까지도 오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물론 이제 대표님 마음속으로 그거는 이제 사실 소설이야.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삼 퍼센트가 아니라 이 점 이, 이 점 삼이라도 만들어진다고 가정해 보죠.
음, 음, 음. 음.
그러면 우리나라는 향후 십 년간 일 퍼센트 정도 성장하고 미국은 향후 십 년간 이 점 이 퍼센트 성장한다고 해보죠.
음. 지금 전망하에.
예, 지금 전망하에. 그러면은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열다섯 배지 않습니까?
음.
사이즈가.
크기와.
예, 열다섯 배 큰 나라가 매년 복, 복리라는 표현이 여기서 맞는지 모르겠는데 결국에는 복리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이 점 이 퍼센트 연복리로 이 점 이 퍼센트로 커요.
음.
근데 우리는 십오분의 일인데 그게 일 퍼센트로 연복리로 커요.
음.
십 년 후에 어떻게 돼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인 거죠.
음.
그러면, 그러면 성장의 크기가 요렇게 간다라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때 이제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해외 투자라는 게 필요하지 않겠나.
음.
물론 여기서 저도 반론을 할 수 있는 건 어디까지나 지금의 상황이 이어진다라는 전제잖아요. 저는 지금 이런 문제의식이 필요하다고 봐요.
음.
물론 우리한테 뼈아픈 얘기지만 이런 문제의식이 있어야 무언가 변화를 줘야 되지 않겠어?
그쵸.
한은 총재 코멘트도 결국에 끝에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너무 안 좋아 이 얘기가 큰 게 아니라 그 뒤에 구조조정이 필요해 이 얘기로 끝나거든요.
끝이 아니고 그게 아니고. 그렇죠. 창조적 파괴가 필요해. 뭐 이런 얘기죠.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저는 이제 해외에서 나오는 에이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충분한 우리 스터디라든지 거기에 대한 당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우리도 변화를 가져가는 거는 우리의 잠재 성장률을 제고하는 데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미래에 우리가 여태까지 참 많은 차례 여러 차례 어려운 걸 극복해 왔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구십칠 년에 외환위기 이후에 잠재 성장률 박살난다고 할 때 중국 수출로 활로 찾았고, 금융위기 이후에 다 죽었다고 할 때 그때 이제 갤럭시 투가 나오잖아요.
그쵸.
핸드셋.
아, 그렇죠.
그리고 이천십오 년, 십육 년에 중국도 힘들고 이제 힘들 것 같다고 할 때 반도체로 또 한번 끌어올렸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무언가 또 새로운 혁신이 나타나게 된다면 지금 현재는 뭐 영 퍼센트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걸 좀 끌어올릴 수 있지 않나 그런 기대는 가져요.
음. 음. 아.
그런데 자 이제 여기서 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케이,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그 아주 희망찬 확률이 제가 굉장한 낙관주의자라고 가정하고 저는 그 확률이 육십 퍼센트라고 생각해요.
네네. 어. 아.
그럼 사십 퍼센트는 아니란 얘기잖아요.
네네네.
그럼 사십 퍼센트는 어려운 시나리오잖아요.
어.
그러면은 외화자산에 오케이, 네가 말한 거는 실현될 가능성이 육십 퍼센트인 것 같아. 그러면 그 반대의 시나리오가 사십 퍼센트지 않습니까?
음흠.
그럼 사십 퍼센트만큼은 외화자산을 갖고 있는 게 낫죠.
아.
포트폴리오 투자를 한다는 건 대표님께서도 예전에 이제 여러 차례 얘기하셨던 것처럼 미래를 정확하게 알면 포트폴리오를 할 필요가 없죠.
그렇죠.
오르는 거 하나만 사지 않습니까?
몰빵하면 되죠. 몰빵. 음.
근데 미래를 모르니까 우리가 나누는 건데 그 나눌 때의 방법은 여러 가지인 것 같아요.
그렇죠.
눈 감고 그냥 나누는 것도 있고 내가 생각할 때 이 얘기가 얼마나 possible한지를 계산을 해서 뭐 정교한 계산까지는 모르지만 네 말 들어보면 네 말의 확률은 삼십 퍼센트인 것 같아.
음. 음. 음.
그럼 삼십 퍼센트만큼만 달러 자산을 가져가는 거죠. 네 말은 사십 퍼센트인 것 같으면 사십 퍼센트만큼만 달러 자산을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포트폴리오에다가 외화 자산을 가져간다는 거는 우리나라가 물론 좋아질 가능성 충분히 있지만 조금 어려운 상황이 앞으로 이어진다고 생각했을 때 개인 차원에서 그 리스크를 헤지하기 위해서 우리 포트폴리오의 자산을 담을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외화 자산을 갖다 고려하는 거는 충분히 필요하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는 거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 같아요. 평소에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놔야 이게 최악의 상황이 왔을 때 그냥, 어, 무너져 버리지 않는다라는 측면을 강조해 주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뭐 미국의 지디피가 앞으로 우리나라보다 더 성장한다라는 것도 맞지만 제가 얼마 전에 데이터 보면서 깜짝 놀랐던 게 미국의 지디피 하면 저는 이제 코로나 때 이십조 달러?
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최근 보니까 삼십조 달러더라고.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네네.
물론 명목 기준으로 해서 성장했다 무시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렇게 높은 물가에도 망가지지 않고 쟤네들이 계속 소비할 정도의 체력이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 이제 그 되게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다들 그 얘기 하잖아요. 빚이 많아서 무너질 것이다.
그렇죠. 어.
근데 빚이 많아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택담보대출이 많아도 집값이 계속 오르거나 소득이 많으면 빚이 많아서 무너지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음. 그쵸, 그쵸.
빚이 많은 상태에서 소득이 없으면 무너지는 겁니다.
그쵸, 그쵸.
그 얘기는 개인 국가의 단위로 보면은 빚이 많은데 국가 부채가 많은데 성장이 멈춰서게 되면 무너지는 겁니다.
음.
근데 지금 미국의 성장이 여전히 탄탄하잖아요.
음흠.
예, 그러면은 부채가 증가하는 속도만큼 성장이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을 굉장히 좀 어렵게 왜 이런 개념 쓰나, 그게 직관적인 거죠.
그쵸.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부채 비율을 보는 게 아니라 얼마나 버는데 버는 대비 이게 디에스알 같은 거잖아요.
음. 빚이 더 늘어 아니면은 어, 돈 버는 게 더 늘어 이런 거죠.
일종의. 그죠? 예, 그렇죠. 예. 그럼 그게 예를 들어서 그냥 균형 잡혀서 가게 되면은 부채 리스크가 크지 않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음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즘 보면은 미국의 부채가 많아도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성장이 워낙 탄탄하니까 그 많은 부채도 사람들이 신경을 안 쓰는 거거든요.
음흠.
근데 이런 경우가 있죠. 만약에 부채가 많은 상태인데 미국의 성장이 감속이 된다면 잠시라도, 그러니까 이제 이런 비유를 들어볼게요.
음.
비행기가 날잖아요.
네.
비행기가 나는데 고도를 유지해야 됩니다.
음흠.
일정한 고도로 날아요.
음.
근데 일정한 고도를 유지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속도도 어느 정도 나와줘야 이 고도가 유지될 거잖아요.
그렇죠.
속도를 확 멈춰버리면 이 고도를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겠죠.
떨어지겠죠. 어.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미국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가속을 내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아하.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부채가 많은 상태에서 이 부채를 끌고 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
네.
네, 그런 관점에서 또 미국 경제를 바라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부채 때문에라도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아직까지는 성장을 하고 있는데 그냥 여기서 바로 트럼프 <laughs> 질문을 드려보면 트럼프의 정책을 보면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나?
아, 네.
<laughs> 잠깐만 말씀하신 대로 성장 가야 되는데 잠깐만 도지 통해서 야 이게 돈 안 쓰는 건지 좀 점검하고 가자 뭐 등등부터 시작해서 물론 뭐 바이든을 막 욕하기 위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재정은 또 안 쓸 것처럼 얘기하고 관세도 그렇고 이게 트럼프 정책을 방금 말씀하신 데 비춰서 보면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이제 성장이라는 게 있고요.
음.
지속 가능한 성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하.
결국에는 중요한 거는 지속 가능한 성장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참고로 이십이 년도 시월 달로 되돌아가면 그때 당시 분위기가 다들 너무너무 암울했었어요.
음.
그 암울했던 분위기에, 왜냐하면 인플레이션 때문에 연준이 기준금리를 높여놓은 상태였잖아요.
그쵸.
굉장히 어려웠는데 그때부터 시작된 게 바이든 행정부에서 재정 지출을 퍼내기 시작했어요.
아.
일단 학자금 대출 탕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음.
어마어마한 재정 지출을 쏟아냈거든요. 그래서 경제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재정 적자가 막 어마어마하게 늘기 시작을 하죠.
그쵸.
그게 이제 지금 미국을 빚더미에 앉혔지 않습니까?
맞아요.
베센트 재무장관이 얘기하는 포인트가 음. 그거예요. 바이든 행정부의 가장 큰 잘못은 어떻게 성장이 양호한 때에 그럴 땐 증세를 해가지고 곳간을 채워놔야 어려울 때 돈을 풀어줄 수가 있거든요.
음.
재정 지출을.
음.
근데 어떻게 경제가 좋은데 재정 적자를 이렇게 끌어올리냐.
음.
이거는 말이 안 된다는 얘기를 했고, 그래서 공공지출에 다들 중독이 돼 있다는 표현을 써요.
음흠.
그럼 결국에는 이게 결국에는 이제 공공지출에 중독이 돼 있는데 이렇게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 없다. 왜냐하면 국가 부채가 많은 상태에서 계속 공공지출을 끌어내면서 성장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넌센스라는 얘기죠.
음흠.
그래서 공공지출이 중요한 게 아니라 민간이 알아서 돌아가게 만들어야 돼.
음.
왜냐면 여태까지는 계속 아빠가 뒤에서 이 자전거를 잡아주면서 아빠가 미친 듯이 뛰어다니는데 이제 애가 좀 빨리 달리고 싶, 빨리 좀 자전거 몰고 싶은데 아빠가 그 뒤에서 잡고서 계속 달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아빠도 죽을 것 같은데.
음,
그래서 아빠도 지금 턱에 차 있는 거예요.
음, 음,
으아 이러고 있는 건데 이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제 베센트가 얘기하는 건 이제 아빠 손 놓고 애가 타야지.
음. 그치.
예, 그 얘기예요.
언제까지 내가 해주냐.
예, 그렇죠. 그러면 흔들릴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언제까지 잡아줄 거야?
그쵸. 음, 음.
언제까지 잡아줄 건데? 물론 흔들릴 수 있지. 그 흔들리는 기간이 약간의 고통이 따를 수 있어. 그래서 그 기간을 디톡스라고 얘기한 거죠.
아하.
예, 그러니까 중독돼 있는 걸 푸는 기간인데 그때는 결국에는 그러니까 담배를 끊었을 때 금연의 기간 동안 고통이 따른다면서요.
디톡스. 음,
이제 그런 것처럼 약간 힘든 구간이 있지만 이거는 우리가 감내해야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됐었을 때는 민간으로 민간 자체가 성장이 굴러가는 모습이 나타날 거야.
음, 음, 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게 베센트 얘기고 이 베센트의 아이디어를 트럼프도 상당 부분 채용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재정 사이드에서 봤었을 때는 공공지출에 의존한 성장이 아니라 민간에 의존한 성장으로 shift를 해줘야 된다.
어, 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분명히 충격은 따를 수 있다.
네.
그 정도 충격은 감내해야 되지 않겠어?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라서 그러니까 이런 거죠.
아하.
일부러 경기 침체를 만들어 이건 아니고요.
음,
이런 것 때문에 조금 흔들린다고 해가지고 굳이 옛날처럼 또 아니 미안 미안 재정 줄게 이렇게는 안 하게 다시 잡아줄게 이렇게는 안 하겠다는 얘기죠.
음, 음,
굴러갈 수 있게. 왜냐하면 이제 미국 경제는 그 정도는 버틸 수 있을 정도로 탄탄해. 이런 인식이 기존에 깔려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는 또 두 번째 이런 것들도 있어요. 결국에는 다른 나라가 위대한 미국을 착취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유럽 같은 나라는 유럽 공동체는 이유는 결국에는 미국을 착취하게 만, 위해서 만들어진 모임이라고 어, 그 표현 듣고서 깜짝 놀랐습니다만 <laughs> 그런 모임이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음. 네.
위대한 미국은 적자가 날 수가 없어요.
어허.
적자가 나는 이유는 상대 국가가 치팅을 하기 때문이죠.
아하.
그럼 응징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아, 이게 트럼프가 얘기했다는 거죠?
어, 그렇죠.
어, 저는 그 단장님 얘기가 아니에요.
위대한 나라가 그렇죠. 예, 예, 그렇죠.
<laughs> 네, 네.
제 얘기가 아니고 그, 그, 그들의 컨셉인 거죠.
네. 어, 그렇지.
위대한 나라가 어떻게 적자가 나냐 이제 이거거든요. 라이트하이저 같은 이제 그쪽 트럼프의 강성파들은요. 그, 아, 누구 누구죠? 그 저기 나바로 나바로. 아, 아 갑자기 이름이 요즘 요즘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음. 피터 나바로. 네. 네.
예, 그, 그분 같은 경우도 이게 다 우리 미국을 갖다가 다 빼먹고 있지 않냐.
아하.
우리는 방위비 내주고 굉장히 그렇게 잘해주는데 이 위대한 미국이 적자가 나게 만드는 건 치팅 때문이다. 그래서 응징을 하기 위해서 punitive한 징벌적인 관점에서 보편 관세 때려줄게 이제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흠.
그러면 이제 일반적으로 관세를 때리겠다고 얘기를 하면 상대편이 이게 하나의 수단이기 때문에 협상에 협상 테이블로 나와가지고 미국한테 유리한 협상을 가져와서 미국이 공정을 실현하는 거죠.
음흠. 음.
위대한 나라가 적자가 안 나는 그 공정을 만들어내겠다는 게 일단 기본 생각인데 일, 일단 기본적으로 보시죠.
음.
제가 미국이고 이제 상대 국가예요.
네네.
그럼 제가 관세를 때리면 보통 이 관세가 계속해서 이어질까 아니면 낮춰질까 이걸 갖고 협상을 하는데 많은 걸 줄 수도 있겠지만 최대한 덜 주면서 관세를 낮추고 싶잖아요.
네.
근데 그 기저엔 뭐가 깔려 있냐면 이 관세로 인해서는 나만 고통받는 게 아니라 미국 너네도 고통받을 걸?
그렇죠.
이런 생각이 기저에 깔려서 협상을 하게 되겠죠.
어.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만약에 미국이 트럼프가 너무 쫄려요.
음.
왜냐하면 나라 국가에 미국 그 국민들이 너무 힘들어요. 제발 좀 할 때 오케이 그래서 너희들 봐서 관세 철폐 이러면 상대국이 그걸 봤어요.
음.
그럼 협상할 때 어떻게 할까요?
음.
어차피 쫄 거 아니에요.
음. 그치.
그럼 굳이 뭐 관세 고유 관세 때려치면 얼마나 가겠어? 이러면서 무시해도 되잖아요.
어.
그러면 협상을 제대로 안 될 수 있죠.
그쵸.
그러면 그렇죠.
저 사람은 뭐 그냥 말로만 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렇죠. 말빨 세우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요.
음.
이쪽이 조금 힘들더라도 상대편이 얼어붙도록 밀어붙여야 되잖아요.
음.
그럼 상대편은 얘기해요.
그쵸.
너도 쫄리잖아.
음.
그럼 여기서 치킨 게임이 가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이제 기차 선로에 둘이 누워 있는데 누가 먼저 일어나냐거든요.
어. 어.
그럼 제가 이제 미국의 트럼프고 여기 이제 다른 국가의 대통령이면 제가 먼저 일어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어. 아, 그렇죠.
먼저 일어나셔야죠. 이제 이런 걸 기다리는 거죠.
어.
이러면서. 근데 떨리겠죠. 야, 기차 오는 거 아니냐고 떨리겠죠.
어. 어.
그러면은 사실은 그 여기서 이제 힘들다고 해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음.
잠시의 혼란은 있을 수 있다. 그렇지만 그게 중장기적으로 이쪽을 굴복시켰기 때문에 미국이 중장기적으로 제대로 성장할 수 있는 그 공정을 실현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음.
이런 생각인 거죠.
음.
그러니까 컨셉을 따지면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 그러니까 베센트의 재무, 재정 쪽도 그렇고 트럼프의 이쪽도 마찬가지 이제 그런 컨셉으로 볼 수가 있죠.
음. 음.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게 더 좋은 지속 가능한 성장을 갖다가 담보하기 위해서 관세로 상대 국가를 무너뜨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재정 적자를 갖다가 민간의 지출로 실현해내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일정한 기간의 디톡스, 결국에는 이 해독을 하는 기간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음흠. 음.
근데 이제 컨셉은 되게 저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문제가 하나가 있죠.
음. 음. 음.
뭐냐면 이런 생각이 기존에 깔려 있어요. 이 정도 고통은 우리가 견뎌낼 수 있어. 왜?
음.
미국은 현재 미국 경제는 강하니까.
네.
근데 그게 오판일 수도 있죠.
아.
왜냐하면 여태까지 계속해서 미국 경제를 받쳐왔던 것들이 있는데 미국의 탄탄한 성장을 받쳐왔던 것 중에는 적시에 나오는 경기부양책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네. 아하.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고 아까 이십이 년 시월 달에도 재정이 나와주면서 받쳐줬고 작년에 또 칠, 팔월에 미국 경기 침체 온다고 하니까 연준이 금리 인하해서 받쳐줬잖아요.
그쵸. 음. 음.
그럼 요, 요번에 또 뭔가 미국 경기가 또 이 관세로 인해서 힘든다고 할 때는 무언가로 또 받쳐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건 재정으로 받쳐줄 생각이 당분간은 없다.
음. 음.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생각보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트럼프나 베센트가 생각하는 그 시나리오대로 이 정도 약간의 고통은 견뎌낼 수 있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이 고통이 생각보다 으 하면은 알고 보니까 생각보다 체력이 약했던 거죠.
음. 음. 그쵸.
참고로 말씀드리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자산시장의 상승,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의 호황 이런 걸 누렸잖아요.
음.
음. 그럼 예를 들어 십 년 동안 호황을 누리면 일주일만 불황이 와도 너무 힘들어요.
아하. 그쵸. 적응이 안 돼서.
십 년 호황이 왔다고 해서 십 년 불황을 견딜 수 있는 게 아니라 호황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불황, 약간의 짧은 기간의 불황도 너무 고통스러워서 빨리 돈 풀어서 이거 해결해 달라고 그러거든요.
그쵸. 음. 네네네.
그럼 이제 그 니즈를 일단은 아니야, 디톡스야.
음.
그래서 이 디톡스에 대한 판단, 디톡스의 정도와 기간에 대한 판단이 이 트럼프 행정부하고 금융시장하고 이게 서로 동상이몽을 할 가능성이 있고, 금융시장이 이걸 만약에 생각보다 연약해서 잘 못 견디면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이 실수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거기에 대한 정책 실패에 대한 우려, 이런 것들이 아마 제 생각에는 하반기에 미국 시장에는 조금 영향을 주지 않겠는가, 뭐 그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좀 영향이 있지 않을까.